안녕하세요. 요거는 어, 참외다 참외에서요. 어, 제가 요 참외를 가정용으로 주문했어요. 어, 제가 식구가 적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저는 참외를 그닥 좋아하지를 않아요. 그래서 어, 조금씩 먹으려고 요리 삼 킬로그램만 주문했는데 어, 박스를 여는 순간 단내가 확 올라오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렇게 이쁘게 도착했고요. 안전하게 잘 도착되었습니다. 음, 그래서 이렇게 참외를 했는데 어, 우리처럼 어, 가족이 적은 집에는 조금씩 이렇게 먹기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보통 뭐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이래 하다 보니까 좀 부담이 가더라고요. 어, 다 못 먹으니까 버려지는 것도 있고 나눔도 해야 되고 그런 것도 있어서 저는 이렇게 어, 삼 킬로그램짜리를 저는 선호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참외, 이쁜 참외가 왔는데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